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소식을 전하는 고덕달팽이 김석준 소장입니다. 엔비디아가 베라 루빈 차세대 아키텍처 출시를 앞두고 메모리 업계 HBM4의 스펙을 상향을 시켰습니다. 갑자기 지금 엔지니어링 샘플에서 지금 customer 샘플로 넘어가는 단계인데 업계에다가 데이터 전송 속도를 원래는 제덱에서 8Gbps를 맞췄는데 10Gbps 이상으로 맞춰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과연 이것이 SK하이닉스한테 또는 삼성한테 어떤 영향이 있는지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차세대 AI 서버 플랫폼인 베라 루빈 성능 강화를 위해서 메모리 업계에다가 스펙을 상향을 했습니다. 그동안 사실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추측의 기사가 엄하게 많았었는데 금요일날 트렌드포스의 공식적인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번 요구는 AI 서버 성능을 극대화하기 위한 필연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엔비디아가 차세대 베라 루빈을 이렇게 굉장한 그 성능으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스펙을 데이터 전송 속도를 10Gbps 이상으로 맞춰달라. 아마 AMD의 차세대 AI GPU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닌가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공급 안정성과 기술적 한계라는 현실적 과제하고 맞닿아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러한 상향이 실제로 이렇게 달성될지는 아직까지는 불확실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HBM4에서 말하는 핀당 속도, 데이터 전송 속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 전송 속도가 올라가면 또 발열이라는 문제, 또 전기를 소모하는 문제가 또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핀당 속도, 데이터 전송 속도에 대해서 제가 여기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요구하는 10Gbps는 HBM4 전체의 메모리 대역폭을 끌어올리기 위한 핵심 지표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리고 어떤 문제가 발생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의 HBM4 상향 요청이 가지는 의미, 그래서 루빈 아키텍처의 성능을 극대화하려고 지금 엔비디아는 그러고 있죠. 결국은 HBM4 베라 4는 아마 올해 한 11월 정도에 퀄이 떨어져서 내년 상반기 아니면 내년 하반기에 제품이 이렇게 통용이 될 거고, 최근에 보면 이게 지금 베라 루빈이 이게 지금 생산이 돼가지고 고객사한테 이제 그 테스트를 진행 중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어쨌거나 오늘은 이제 스펙 상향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는 AI 서버 플랫폼 베라 루빈에 탑재할 HBM4 메모리의 핀당 속도를 10Gbps로 끌어올리라고 공급사에 요청을 했습니다. 공급사 입장에서는 날벼락이죠. 그런데 GPU 자체 성능뿐만 아니라 AI 연산 효율, 데이터 처리량 극대화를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근데 많은 신문에서는 아직까지는 이것이 왜 이렇게 됐는지를 깊게 분석한 나온 기사는 없어요. 그런데 아마 저번에 이제 한번 언젠가 그렇게 그 신문에 살짝 나왔는데 AMD의 차세대 AI GPU의 성능이 하여튼 뭐 그 나온 수치로 상으로 봤을 때는 이 엔비디아를 위협할 정도의 성능을 가진 것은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는 조금 더 한번 살펴봐야 되고요. HBM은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AI 서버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인프라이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직접 스펙을 조정하는 그런 특단의 조치를 한 거죠. 자, 이것도 AI가 그린 겁니다. 10Gbps로 데이터 전송 속도를 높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자, 기술적인 관점을 한번 살펴보면 base die 이제 공정에 보면 HBM4의 속도는 base die의 성능이 좌우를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미 4나노 FinFET 공정으로 업그레이드하여서 연말 양산 목표를 하고 10Gbps 달성률이 경쟁사보다 높다는 이런 전략이 많이 나옵니다. 저도 여러 번 방송을 했지만 삼성은 뭐 11Gbps까지 올라갔다 이런 얘기도 있고 SK 하이닉스도 뭐 10에서 11Gbps 정도는 갔다 이런 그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공식적인 발표는 아니지만 여러 군데서 신문에서 발표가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는 TSMC의 12나노에서 base die를 생산을 하죠. 그래서 SK 하이닉스와 마이크론은 상대적으로 뒤처질 수 있으나 수율과 안정성 확보가 또 관건이 될 때는 얘기가 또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리스크 요인은 있죠. 속도가 상향됐을 땐 발열과 전력 소모 증가가 가능성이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가 요청을 한다 할지라도 실제로 10Gbps 대량 생산은 아직까지는 불확실한 단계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공급사별로 속도, 전력 효율을 차별화된 HBM4 제품이 혼재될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8에서 9Gbps 정도로 발열이 잘 좀 떨어지고 이런 것들, 아니면은 발열이 좀 있더라도 10Gbps 이상의 그런 그 제품을 생산한 그런 회사에다가 또 물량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좀 세분화돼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공급 전략을 한번 살펴보면 트렌드포스의 이제 분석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공급 안정성을 최우선 가치로 둔다. 성능이 좋다 할지라도 공급이 만일 제대로 잘 안 된다 그러면 이 엄청난 수요를 그때그때 이렇게 감당을 못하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공급 안정성, 그 다음에 제품의 신뢰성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두 가지 가능성이 있습니다. 속도 상향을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공급 부족이라든가 비용이 급등할 시에는 기존 스펙을 유지를 하고 공급사별 차별화를 둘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SK하이닉스는 10Gbps, 삼성 마이크론은 9.2에서 9.6Gbps, 요렇게 해서 약간 좀 세분화해서 차별화된 그런 전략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2차 인증 단계 연장을 통해서 후발 벤더들에게 진입할 기회, 시간을 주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시간을 조금 두면서 이렇게 데이터 전송 속도를 10Gbps, 11Gbps 이렇게 약간의 텀을 두고 이렇게 개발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얘기도 지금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경쟁 구도를 볼까요? SK하이닉스는 이미 HBM3 12단에서 시장 점유율을 1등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HBM3 12단 같은 경우는 점유율이 대략 한 75%를 예상을 하고 있는 그런 분석도 많습니다. 파트너십이라든가 신뢰성이라든가 생산 능력이라든가 수율이라든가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 26년도에도 HBM4의 점유율 1등은 SK하이닉스라는 얘기는 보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삼성전자 볼까요? 4나노 base die 기반으로 해서 10Gbps 목표 달성 시 성능 차별화의 기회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신문에 보면 삼성이 10Gbps를 초과 달성해서 11까지 갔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그 HBM3E 이런 데서 퀄 통과를 하지 못했던 그런 그 좋지 못한 과거가 있어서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할지 그거는 좀 우려가 되는 것은 사실이죠. 마이크론, 엔비디아 인증 속도와 기술 성숙도가 뒤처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마이크론은 base die를 D램으로 합니다. D램 라인으로 하기 때문에 속도가 제일 낮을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론이 지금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오피셜이 나오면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다만 이게 마이크론 미국 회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북미 고객사 AMD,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그런 데에도 시장을 점유할 가능성은 높아요. 모든 회사가 다 10Gbps를 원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크론이 틈새 시장을 차지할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트렌드포스의 보도는 단순히 추측이 아니라 엔비디아가 실제로 HBM4 사양 상향 스펙을 상향 요구했다는 공식적인 확인 절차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는 곧 AI 반도체 성능 경쟁이 GPU 단일 칩을 넘어서 메모리 패키징 전력 효율 최적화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 관점에서 본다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모두 기회 요인이지만 SK하이닉스는 안정적인 점유율을 유지를 하고 삼성전자는 HBM3E에서 아직까지 퀄 통과를 하지 못한 그런 핸디캡, 그래서 기술 업그레이드를 통한 점유율 확대 이제 기회가 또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마이크론은 변동성이 큰 도전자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론에 대해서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래서 트렌드포스의 말을 한번 들어보면 내년 엔비디아 HBM4 공급사 점유율은 24, 25년 파트너십, 기술 성숙도, 신뢰성, 생산 능력 등을 종합할 때 SK하이닉스가 여전히 우위를 차지할 것. 삼성전자와 마이크론은 제품 인증 진행 속도와 성능에 따라서 이제 그 세컨 벤더가 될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결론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엔비디아가 HBM4 사양 스펙을 이제 갑자기 상향을 요청한 것은 루빈 아키텍처의 성능을 극대화를 위한 전략적 시도다. 동시에 공급 안정성과 기술 한계 간 줄다리기. 어쩌면 엔비디아에 공급하는 HBM의 공급사는 딱 3개입니다. 3개인데 한번 흔들어 보는 그런 차원이 아닌가 이렇게 한번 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SK하이닉스가 점유율 우위를 유지가 되겠지만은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삼성전자가 10Gbps 성능 검증에 성공한다면 시장의 판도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삼성이 이걸 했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수율이 있잖아요. 수율이 나와줘야죠. 그러니까 삼성을 발목을 잡는 거는 성능 뭐 이런 것도 얘기가 나올 수가 있지만은 결국 마지막에는 수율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SK하이닉스가 압도적으로 앞설 수 있다는 얘기죠. 마이크론도 지금 한미반도체의 TC본드, HBM4 TC본드를 지금 싹쓸이하고 있는 단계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론도 무시할 그런 경쟁 상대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구독 달팽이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